좋은 아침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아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이 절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삼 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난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 하였고 사 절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자, 하나님이 내년 이맘때 아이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은 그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아보셨고요. 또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셔서 아이를 임신하고 해산하여서 노년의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주게 되었습니다. 자, 어, 얼마나 좋았을까요? 아이가 태어났을 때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 아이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어, 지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지으라고 한 이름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언약의 징표로 명하신 할례도 난지 팔 일 만에 어, 그대로 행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삭의 뜻은 잘 아시는 대로 웃음입니다. 어, 제일 처음에는 체념적인 웃음으로 웃었다가 하나님께서 웃었다고 이야기하실 때에 그가 정말로 그 믿음을 가졌었는데요. 이제는 주체할 수 없는 웃음으로 바꿔주신 하나님을 이삭이라는 이름을 부를 때마다 어, 기억하면서 감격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 이어지는 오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 백세라. 육 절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칠 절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어, 팔 절 어, 아이가 젖을 자람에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자, <clears throat> 어, 여러분 이 그 사라는 특별히 아이를 낳게 되었을 때 아이가 나로 하여, 나를 이제 웃게 하시, 아이로 말미암아 내가 웃게 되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셨다. 아니 나뿐 아니라 듣는 사람들도 다 함께 웃을 것이다. 할머니가 아이를 낳았습니다. 경수가 끊어졌는데 아이를 낳았습니다. 사실 누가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아브라함에게 말한 사람이 있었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웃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와 같은 사라의 간증에 나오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웃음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아이가 젖을 떼는 날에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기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주신 웃음으로 말미암아 큰 잔치를 사람들에게 베푸는 그런 삶을 살 사람들인 것입니다. 이어지는 구절 보겠습니다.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십 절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이를 내어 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십일 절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어, 그 일이 매우 근심되었더니 십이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 아이나 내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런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자, 자 그런데 여러분 사실 어, 아브라함과 사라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낳았던 이스마엘이 또 문제가 됨을 보게 됩니다. 어, 이스마엘이 어, 아브라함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표기되어 있죠. 그건 어, 아브라함의 아들이 맞죠. 어, 그가 이삭을 놀렸다고 합니다. 놀렸다는 말의 원래 뜻은 멸시하다, 핍박하다 이런 뜻인데요. 이 장면을 사라가 보고는 격분하게 되어서 아브라함에게 가서 어, 이 이스마엘은 이삭과 함께 이업을, 기업을 이어받을 수 없으니 바로 내어 쫓으라고 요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적으로 하갈을 아담, 아브라함에게 주면서 자녀를 낳게 한 것이 사라이지만 또 가장 모질게 이렇게 이제 핍박하는 사람이 또 사라가 된 것을 보십시오. 인간의 호의와 선의가 여러분 계속되어질 수도 없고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어 이렇게 내가 잘해주면 또 그 상대방도 잘해줘서 이 관계가 유지될 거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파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것이 두고두고 어 유익이 되어지고 서로에게 축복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 일로 인하여서 아브라함은 고민하고 근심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법에는요, 어, 주인이 종에게서 낳은 아이도 어, 여종에게서 낳은 아이도 자식이 맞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은 또 그 하나님께 이전에 그런 말도 했잖아요. 이스마엘이나 주 앞에서 이렇게 잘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어쨌든 그에게서 태어난 첫 아이 이스마엘에 대한 애정도 깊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아내는 지금 강경하게 쫓아내라고 요구하고 또 당시 쫓아내면 죽을 확률이 얼마나 많, 많은 사회였습니까? 이게 뭐 척박한 곳에 살고 있는데요. 어, 참 어, 위험한 어, 상황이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너 씨라고 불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라 말을 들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또 아브라함은 인간적으로는 너무 괴롭지만 하갈과 이스마엘을 그 다음날 아침 일찍 내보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삭과 이스마엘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삭은 <clears throat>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말미암아 난 아이를 상징한다고 이야기하면, 이삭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난 아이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이삭에게 있지 이스마엘에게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보면 이스마엘이 이삭을 오늘 핍박하고 멸시했던 이 사건에 대해서 율법주의가 은혜로 말미암은 자유를 핍박하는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율법주의란 어떤 율법을 내가 지켰기 때문에 나는 이런 권리가 있어. 나는 아브라함에게서 태어났기 때문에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나는 그래서 천국을 당연히 가고, 이런 이제 율법으로 말미암은 공로를 내세우는 것을 율법주의라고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백 퍼센트 은혜이죠. 여러분, 아, 이삭이 태어난 것도 우리가 앞에서 내용을 살펴보았지만 아브라함이 성결해서 사라가 뭐 믿음이 커서 그들의 정말 완벽해서 태어난, 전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은혜는 여러분 우리를 겸손하게 하고 또 은혜는 우리를 참으로 자유롭게 하는데요. 근데 율법이 은혜로 은혜를 박해하고 은혜로 말미암은 자유를 이렇게 괴롭히는, 멸시하는 이런 일이 어, 바로 어, 이스마엘이 이삭을 어, 괴롭힌 것과 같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제일 처음에 은혜로 구원받았다가 좀 지나면요, 율법주의자가 되고 공로주의자가 되어서 새롭게 은혜 안에서 자유하고 기뻐하는 사람들을 판단하고 박해하기가 얼마나 쉽습니까? 이스마엘의 모습으로 살지 않도록 끝까지 이삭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본문 앞에서 또 생각하고 어, 주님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돌아보시고 말씀하신 대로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이름대로 참 우리를 웃게 하시는 하나님, 큰 자치를 베풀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의 어, 종으로서 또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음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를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간적으로 혈통으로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어, 만들어낸 일들의 결과가 결국은 어, 참 서로에게 비극이 되는 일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오늘도 살아가면서 나의 언행심사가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한편 이스마엘이 율법주의를 그리고 이삭이 참된 은혜와 자유를 상징하고 자칫 율법주의와 공로주의가 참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사람의 자유를 또 박해할 수 있다는 사실도 심각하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구원받았다가 율법주의자로, 거짓된 율법주의자로 전락하지 않도록 우리의 눈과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